2015년도에 1억 9천만 원이란 수익을 내게 되죠. 이때 단테님을 안 만났으면 이 돈도 다 사라지고 없었겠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얼른 오세요. 더운데 먼 길 오느라 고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상훈입니다. 일전에 주식서바이벌대회 참가자이고요. 그때 단테님과 바바님께 받은 그 교육으로 인해서 아주 안정적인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감사함을 느끼고 삽니다. 요즘에는.
여기가 지금 공장이신데 생활을 여기서 하시고 계신가요?
여기는 제 생활 공간은 아니고요. 저희 매형과 누나께서 저만을 위한 공간을 따로 만들어 주신 곳이고요. 틈틈이 매형 일이 바쁠 때 도와주고 그 나머지 시간은 여기 앉아서 주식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일주일을 마감하는 날인데요. 그래도 이번 주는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되는 것 같습니다. 보통 주말에 이렇게 한 60종목 정도 선정을 한 후에 요걸로만 일주일 동안 생활을 합니다. 한 10% 이상 5종목 정도를 목표로 삼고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3종목 정도 성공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2시 반인데 오늘 종가 베팅 하시나요?
네. 오늘 종가 베팅은 없습니다. 내일하고 일요일 이틀 동안 종목을 또 선정해 가지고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금요일이라서 안 하시는 거예요?
그 전에는 종가 베팅을 하곤 했는데 이제는 패턴을 바꿔 가지고 종가 베팅을 이제 안 하는 편입니다.
지금 전업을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심심하지는 않으시겠어요? 여기 계시면.
그렇죠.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친구가 화환 제작을 하고 있어가지고 근조 같은 거, 조사용품 같은 거 배달도 도와주고 어느 정도 고정 수입은 또 있어야 되니까.
되게 활동적으로 막 왔다 갔다 많이 하시네요.
뭐 논산이라는 곳이 광대하게 넓거나 차가 뭐 완전히 막히거나 이런 곳이 아니라서 어디든 15분, 20분이면 다 갑니다.
원래 고향이 여기세요?
원래는 충청도 당진인데 인천에서 35세까지 살다가 제가 논산 온 지 2004년도에 왔습니다. 5년만 있다 가려고 했는데 너무 살기가 좋아가지고 다시 인천으로 가고 싶은 마음이 안 생겨서 그냥 여기 눌러 살고 있습니다.
논산에 오신 이유가?
매형이 그때 당시에 사업을 하고 계셨는데 그때 인연이 돼가지고 논산에서 이제 처음 정착을 하게 됐죠. 그때 제 상황은 아예 한 푼도 없었고 모든 걸 다 잃은 후였기 때문에 그냥 빈손으로 매형네 회사의 기숙사에서 살면서 그렇게 살다 보니까는 어느 정도 이제는 안정이 됐습니다.
원래 예전에도 왕래가 자주 있으셨나요?
그렇죠. 지금 거의 30년째 같이 그냥 잘 지내고 있죠. 제가 어려울 때마다 매형이 많이 도와주셨고 늘 감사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매형이 부르면 두말 없이 달려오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 그 얘기도 꼭 해주고 싶긴 해요. 그 사건 때문에 내 인생이 망가졌거든요. 그때 인생이 꼬여가지고 모든 걸 날리고 논산 오게 된 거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검색기도 쓰시지만 장이 시작하기 전에 리스트를 뽑아 놓으시잖아요.
네. 네.
어떤 식으로 뽑아 놓으시는 거예요?
제가 종목을 뽑을 때는 검색기를 씁니다. 일단은 토요일과 일요일 주말을 이용해서 검색기에 뜬 종목들을 다 체크를 합니다. 256 돌파 차트를 찾아내서 그 종목들을 관심 종목에 넣습니다. 이게 저번 주에 모아놓은 종목들이 한 60개가 되다 보니까는 3개로 나눠 놓은 거예요. 그 한 주만큼은 요 종목들 선에서만 매매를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은 매번 이렇게 바뀌는데 5, 60개 정도의 종목 중에서 제가 예상하는 건 10% 이상의 종목 5개만 수익이 난다면 저는 성공으로 보고 있습니다. 종목당 투입되는 금액은 300만원 선입니다. 계속해서 연구를 하다가 시행은 이제 첫 주가 됐는데 세 종목 성공을 했습니다. 목표는 5종목이었지만 처음 치고 세 종목도 충분히 만족을 합니다. 다음 주에는 좀 더 나아지는 매매가 되지 않을까 기대가 많이 됩니다.
관심 종목에 종목을 넣어두고 일주일에 한 번만 세팅을 딱 해두시는 건가요?
네.
세팅을 해두면 그 이외의 종목은 아예 안 보시고 그렇게 해두는 이유가 있나요?
네, 안 봅니다. 뇌동매매를 항상 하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어떤 종목이 막 치고 올라가면 저도 모르게 손이 그냥 매수 버튼으로 가게 되고, 그러다 보면 손실이 커질 때는 커지고 수익이 난다고 해도 짧게 수익을 나는 경우가 더러 있었고,
매매할 때 포지션이 어떻게 되세요?
일단 저는 스윙입니다. 나만의 방법은 뭐가 있을까 찾다가 찾은 게 이제 256 돌파 매매를 찾게 된 것입니다. 그 하나만 가지고 이제는 내 스스로의 내 타점은 잡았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간은 어느 정도 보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무조건 일주일입니다. 종목 선정해서 일주일 동안 튀는 종목 있으면 무조건 팔고 나오고, 손절가는 정해놓고 분할 매수로 들어가는 편입니다.
그럼 손절가가 안 하는데 일주일이 넘어버리면은 파시나요?
아닙니다. 팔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손절가는 잡아놓고 있기 때문에 횡보한다고 해도 한 번은 더 기회를 주기 때문에 저는 믿고 있습니다. 대신에 손절만큼은 철저하게 지켜야 됩니다. 왜냐하면 256 돌파하고 나서도 횡보한다는 것은 꺾이면 더 크게 빠질 수 있는 더 큰 위험이 따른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횡보하다가 손절선 이탈은 가차없이 자릅니다.
시드는 얼마 가지고 하시는 거?
3천만 원 정도 되고요. 코인 쪽으로 많이 옮겼습니다. 코인이 한 5천만 원 되고.
주식은 3천만 원 가지고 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걸 다 굴리시는 건가요?
분할 매수가 들어가는 게 있고 분할하지 않는 매수가 있는데, 기준은 한 종목은 무조건 300만 원입니다. 신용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금 보유는 좀 하기 위해서.
종목을 들어갈 때 선정 기준이 있나요?
요 원형 보이나요? 제가 좋아하는 자리는 이런 자리입니다. 분홍색 5일선이 파란선 21선에 걸쳐 있거나 돌파하려고 잡을 때 이분할로 들어갑니다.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 제가 들어가는 위치는 원래는 요 자리가 돼야 되는데 요거는 여기서 손절한 겁니다. 손절하고 다시 들어간 종목이에요. 시간에 단일가에 매도를 했는데 표시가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다시 빠져가지고 다시 사가지고 수익을 내고, 요것도 보면 수익이 나고 잔량 조금 남은 거 손절한 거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5일선이 21선을 캔들이 터치를 했기 때문에 들어갔고, 일주일이면 튑니다. 한 번은 튈 때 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팔고 나오거나 아니면 지지와 저항선을 그어놓고 매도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 보면은 장기 이평선에 터치하면서 끝나는 종목들이 참 많더라고요. 이게 256 돌파 매매의 장점이자 단점입니다. 추세가 쭉 이어지지 않고 한번 튀었다가 빠진다는 것. 장점은 매수 매도를 반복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입니다. 2년 전, 3년 전만 해도 개념이 없었어요. 주식에 대한 매수 매도 자체가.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바뀝니다. 그 전부터 256을 생각을 했지만은 남해에 가서 확고하게 된 것이죠. 이때 보면은 매수하는 자리가 아까랑은 천지 차이죠. 그리고 수익률이 훨씬 높죠, 아까보다는.
주식을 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아픈 종목이 있나요?
가장 아픈 종목이 이 종목입니다. 비중이 좀 커가지고 좀 안타깝긴 합니다. 지금 정리매매 들어가면은 10%만 건져도 <laughs> 좀 괜찮겠는데 정리매매도 안 들어가고 그게 좀 살아났으면은 주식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가장 좋은 종목은 여러분도 아실지 모르겠는데 아이네스쿨이라고 있었습니다. 아이네스쿨이 룽투코리아라는 사명으로 바뀌면서 중국에서 이제 인수를 했죠. 텐젠가에서 유상증자 참여하면서 그게 저한테 엄청난 수익을 줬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거의 21연상 간 것 같은데 2천만 원이 4억까지 가더라고요. 거기서는 못 팔았지만 1억 9천대 정도에 팔았던 것 같아요. 너무 큰 행운을 초반에 가져다 주어서 처음엔 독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 종목을 매매하시면서 배운 점이 있으신가요?
지금의 그 종목을 만났더라면 그때 내가 쌍봉이라는 것만 알았어도 더 큰 수익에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최악의 종목은 한송네오텍이라고 하셨는데 혹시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있으신가요?
네. 있습니다. 부광약품입니다. <laughs> 코로나 시절에 1억이 넘는 돈을 투자했죠. 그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에서 들어가서 여기에서 팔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쳐다보지 말았어야 되는데 제가 여기서 팔고 나서 뜬금없이 여기에서 들어갑니다. 헤드앤숄더라는 것을 알면서도 당하는 저 기분. <laughs> 삼성까지 간다고 말 나오다가 결국은 포기해서 20% 정도 마이너스 나가지고 다 정리하고 나왔거든요. 3천만 원 정도 깨진 것 같아요, 그때.
원래 그런 매매를 자주 하셨었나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제가 다른 종목들 갖고 있는 것들이 폭락을 했잖아요, 코로나 때. 그래가지고 정신이 없었어요. 어떻게 회복을 해야 되나 정신 못 차리니까 그런 결과를 만들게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에 와서는 뇌동매매를 안 하다 보니까는 이제는 뭐 두려움 따위는 없습니다. 걱정도 없고요.
주식을 왜 하시나요?
지금 주식을 하고 있는 이유는 제 노후 대책입니다. 마우스 클릭 누를 힘만 있으면 주식할 수 있다는 말도 있던데 주식이야말로 노후 대책으로는 최고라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는 괜찮으셨나요? 주식을 하시면서.
제가 삼성증권을 사용하다 키움증권을 사용한 게 얼마 되질 않아요. 2004년도네요. 총 누계는 1억 1,700이라고 나오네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2015년도에 1억 9천만 원이란 수익을 내게 되죠. 그리고 나서 단테님을 만난 거는 16년도 요때쯤 만난 것 같아요. 이때 단테님을 안 만났으면 이 돈도 다 사라지고 없었겠죠. 코로나 때 요때죠. 부광약품으로 제가 다 날려먹었죠. 그 후로도 정신 못 차렸었죠.
주식을 하시면서 심리적이나 금전적으로 힘들었던 적이 있으신가요?
제가 신용 쓴 게 한 7개월, 8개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쓰다 보니까 8천만 원씩 신용을 쓰고 있더라고요. 제가 한 달에 이자만 6, 70만 원 되고 신용을 쓴 게 수익도 아니고 마이너스를 계속 가져가다 보니까 처음에 멋모르고 신용 쓸 때가 제일 심적으로 괴로웠었고요.
7개월 전에 갑자기 신용을 쓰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신용이라는 게 뭐 써볼만도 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근데 처음 쓰는 사람한테는 계속해서 그냥 막 매수할 수 있으니까 막 신나가지고 샀죠. 그게 독약일 줄은 몰랐죠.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요즘에는 신용을 그렇게 많이 쓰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알차게 잘 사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크게 무리 안 되게끔.
금요일 장이 이렇게 끝나면은 일과가 어떻게 되시나요?
전체적으로 얼마가 마이너스 났나 요거 확인하고 강의 같은 거 보기도 하고, 해 떨어지고 이제 선선해지면 이제 산책을 주로 합니다. 산책을 하면서 이번 주에 어떤 일이 있었나, 뭐 다음 주에는 어떻게 하나, 온통 주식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고요. 돈 벌어가지고 뭐를 할까, 내가 하고 싶은 게 뭘까, 이런 거 생각하고.
전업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어린 나이 때부터 일을 해왔기 때문에 직장 생활이라는 거를 딱 그만두고 오로지 주식만 했다고는 뭐 할 수 없지만은 중간중간에 뭐 일했다 안 했다 일했다 안 했다 그거까지 다 포함하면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가정사가 이제 큰애를 20살에 낳았으니까 그때부터 무엇을 어떤 일을 어떻게 해서든지 처자식을 먹여 살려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뭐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건 다 했던 것 같아요. 돈을 조금만 더 준다 그러면은 글로 가서 일하고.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그 당시 했던 일 이렇게 얘기해 주면은 사람들이 믿지 않을 정도로 그런 고통들, 그런 경험들이 지금에 와서는 저한테는 큰 힘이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일에 대한 두려움도 없고 무슨 일이든 할 수 있고 뭐 쓰러져도 아플 것 같지 않은 그런 자신감도 많이 생겼고. 근데 40이 되기 전에 제가 혼자가 됐어요. 결혼 생활하다가 모든 걸 다 주고 맨몸으로 나왔을 때, 아무것도 없을 때, 진짜 옷 한 벌 딸랑 있었을 때, 살림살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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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가면서 만족하는 그 행복들, 그런 것도 느껴봤고, 이제 와서는 뭐 아이들도 다 커서 결혼들 해가지고 애기들 낳고 지금 나름 생활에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말이 쉬워서 뭐 바닥 갔다 올라오면 되지 라고 쉽게 얘기하지만 그 당시에 이제 쉽지는 않으셨을 것 같아요.
주위에서 저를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일어날 수 있을 거라 생각도 하지만, 나 혼자 스스로 일어나기 위해서는 넘어져서 일어날 수 있는 방법을 내 스스로가 깨우쳐야 되니까 젊으신 분들은 꼭 한번 고생을 사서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논산의 자랑이 뭔가요?
논산의 자랑이라면 아무래도 제일 첫째로는 딸기겠죠. 논산에서 개발한 설향이라는 딸기 품종이 전국 각지에서 재배를 하다 보니까 오히려 귀농을 택한 젊은이들이 많은 지역, 그쪽 지역 딸기들이 논산 딸기보다 훨씬 더 대우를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논, 하우스, 산밖에 없네요. 논하고 산밖에 없어 논산인가 보네. 아, 이 바람이 난 너무 좋아.
여기 살다가 서울은 못 가시겠어요?
명절 때라든지 이럴 때 인천에 가서 하루 이틀은 있다 오는데 그 이상은 도저히 있을 수가 없어. 논산의 자랑거리 8경 중에 하나가 탑정호가 있는데
아, 호수예요.
전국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든다고 얘기는 들었어요. 굉장히 넓어요. 그 전에는 도로 자체가 연결이 안 돼 있어 가지고 다 돌아보지 못했지만은 지금은 수변 개발을 통해 가지고 거의 전체적으로 다 돌 수 있을 정도로 도로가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살기 참 좋아요. 조만간에 이제 코스트코 익산에서 생긴다고 하니까 지금은 코스트코 가려면은 세종으로 가든가 대전으로 가든가 했는데 대전은 좀 길이 너무 막히다 보니까 자주 갈 일은 아니지만 지금은 약간 미세먼지 때문에 뿌옇지만 미세먼지가 없고 맑을 때는 근사하죠. 사진도 예쁘게 나오고.
아니 근데 어쩌다가 여기 논산까지 오시게 된 거예요?
가정사는 좀 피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가지고 첫 번째 목적은 아이들과 떨어지는 게 좋겠다 싶어서 제가 그 당시에 했던 일이 철구조물, 호이스트 크레인 업체에서 일을 했었는데 그때 우리가 공사를 진행했던 데가 동파이프 만드는 풍산 공사를 했는데 결제를 받아야 되는데 우리한테 자재를 납품했던 업체들이 압류를 걸었어요. 공사대금에 대해서. 풍산에서는 압류를 풀어야만 결제를 해줄 수 있다 얘기를 했고 대표도 어딘가 사라졌었고 그래가지고 급한 마음에 매형한테 SOS를 쳤죠. 2000년 좀 안 됐을 때였던 것 같은데 그때 선뜻 매형이 2,800만 원을 보내주더라고요. 압류를 풀고 나서 그때 당시에 풍산에서 결제 금액이 한 4천만 원 가까이 됐었는데 그 돈을 받아서 매형 돈부터 입금을 시켜주고 그 나머지 돈 가지고 직원들 월급 나눠주고 마무리되고 회사는 접었어요. 근데 그때 일했던 사람들이 회사를 다시 만들어라, 자기네들이 공사를 하겠다. 그래서 이제 대표이사가 돼서 <laughs> 회사를 하나 차리죠. 전국으로 다 다녔으니까 공사도 많이 했고 그리고 결제도 다 잘 받았고. 근데 이사 중에 한 분이 자기 친구 회사의 어음과 교환을 하자, 그러면 차액이 한 1,000만 원 정도 생긴다 그래가지고 못 모르고 어음 교환을 했는데 우리가 결제받은 어음은 부도가 안 났는데 바꾼 그 업체 부도가 나는 바람에 그때 부도 금액이 한 2억 6천 정도 됐어요. 그 중에 또 한 사람이 세금계산서를 또 어마어마하게 발행을 해가지고 부가세를 받고 도망가는 바람에 그때는 뭐 정신없었죠 뭐. 결국은 나중에 세무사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갔더니 이거는 회생 불가능하니 폐업을 하자. 그래서 폐업을 하게 되고 고스란히 모든 빚이 내 앞으로 이제 생기게 됐고 아이들과 이별을 하게 되고 혼자가 되고, 개인회생을 통해 가지고 신용불량자를 푸는데 걸린 시간이 16년 걸렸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고, 아이들하고 한 달에 한 번씩 만났는데 또 아이들이 또 적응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 큰 다음에 만나기 위해서 택한 곳이 논산이 된 거고, 지금은 아이들이 뭐 너무 잘 커가지고 전처한테 너무 고맙고, 그때 당시에 소원은 신용카드 하나 만들어 보는 게 소원이었어요. 지금은 신용 1등급이에요. 이제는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 고생했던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그런 생각하면서 살고 있죠. 그래도 그 아이들이 아빠 원망하지 않고 잘 커서 결혼하고 애기들 낳고 사는 거 보면서 아빠 찾아주고 뭐 고맙다고 하니 내가 해준 것도 없는데 아이들의 도움으로 내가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살고, 크게 뭐 가진 건 없지만 내 스스로는 아주 행복한 사람. 나는 우리 아이들이 결혼 빨리 해서 난 너무 좋아. 내가 할아버지 된 게 43살, 그것도 난 너무 좋아. 결혼은 빨리 하는 것도 좋다. <laughs> 주식하면서도 긍정적인 마인드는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왜 내가 사면 안 오르지? 왜 내가 팔면 올라가지? 그런 건 일종의 핑계인 것 같아요. 본인이 기억하고 싶은 것만 기억하는 거야. 내가 팔고 떨어진 것도 많고 내가 사면 올라가는 것도 많았는데 꼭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고 이것만 기억하는 거야. 본인 스스로가. 긍정적인 마인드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나는 이런 말 좋아해요. 행운은 내가 알 수 없는 어느 순간에 올지 모르겠지만 행복은 내가 찾는 것이라 생각을 해요. 만족이 끝이 없으면 그 사람은 행복을 찾을 수는 없지만 조금이라도 만족을 하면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네.
주식을 하면서 갖고 있는 신념이나 가치관이 있으신가요?
주식은 노력한 거에 대해서 분명히 보상을 해준다는 신념을 갖고 있습니다.
최종 목표는 어떻게 되시나요?
최종 목표는 큰 거 바라지는 않고요. 가는 날까지 내 주식 계좌는 마르지 않는 샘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돈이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사람이 살면서 가장 필요한 도구일 수도 있지만은 많으면 탈나는 게 돈이라 생각을 하고요. 적당한 것이 좋은 게 돈이라 생각합니다. 아쉽지만 않으면 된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께 전할 말씀이 있다면?
감히 제가 뭐 그렇게까지 건방지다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서도 고생은 젊어서 사서 하시고, 결혼은 할 수 있다면 최대한 빨리 하시고, 그리고 건강할 때 아이들을 다 키우시고 자유의 몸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laughs>
준비하셨는데 못한 말씀 있으시면은.
아, 사랑하는 우리 딸들, 아빠가 특별하게 해준 것도 없지만서도 건강하게 잘 자라준 것도 고맙고, 너희들이 스스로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아빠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잘 자라줘서 너무 고맙고, 함께하지 못했지만 아이들이 자라는 동안 옆에서 고생해준 아이들 엄마에게도 너무 고맙다는 표현하고 싶고요. 먼 길 오셔가지고 또 한번 촬영해 주셔서 감사하고, 더 분발해서 크게 성공을 해가지고 아, 다 단테님 덕분이라고 큰 소리를 외치고 싶지만 그거는 접어두고 늘 만족스러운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그게 내가 행복할 수 있는 길이고 내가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길이라 생각이 됩니다. 욕심 부리지 마시고 다들 성공 투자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성공 투자를 하면 그때 가서 내 가족들과 내 부모를 챙길 수 있지만 내가 실패한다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안정적인 투자를 하시고 그 투자를 발판으로 삼아서 가족들에게, 부모님께 사랑 베풀고 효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욕심은 금물입니다.